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안산 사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. 넓은 쓰리룸 빌라로 복층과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으며 단독 세대의 매력까지 있어 인기가 굉장히 많아 빠르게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해안로 바로 뒤에 위치해 있어 안산이나 시와 타 지역으로 이동하기 편한데요. 초등학교가 걸어서 삼 분 거리로 통학하기도 쉽습니다. 사동공원, 사리역, 상록구청이 인접해 있어 이용하기 편하며 집 앞에 중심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요. 마트, 다이소, 은행, 통신사, 음식점과 편의시설까지 생활권이 풍부해서 오랫동안 편하게 살기 좋습니다. 거실이 굉장히 넓어서 가족들이 모두 모여도 넉넉한데요. 오 층 전체를 사용하는 단독 세대라 편하며 정남향으로 밝고 탁 트인 전망이 시원합니다. 고급스러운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과 긴 장을 설치하여 사용하기 편한 디귿자형의 싱크대를 설치하였는데요. 수납도 많고 공간도 넓어서 요리하기도 편합니다. 주방 옆으로 넉넉한 베란다가 있으며 밖으로는 긴 테라스가 있어 활용하기 좋습니다. 혼자 사용하기 좋은 작은 방은 넓은 개인 베란다가 있어 사용하기 좋으며 넓은 중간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편한데요. 긴 직사각형의 큰 안방에는 장롱과 더블 침대를 배치하여 부부가 사용하기 충분합니다. 튼튼하고 세련된 내부 계단을 올라가면 넓은 복층 공간이 나오는데요. 내부 공간이 넓어서 다양하게 사용하기 좋으며 밖으로 큰 테라스까지 있어 활용하기 좋습니다. 오 층 전체를 우리 집만 사용하는 단독 쓰리룸 복층 테라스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.